얼마 전 카넬로 알바레즈가 오는 오월 삼일 미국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티모바일 아레나에서 유튜버 제이크 폴과 복싱 시합을 펼치기 위한 계약을 마무리하고 있다는 뉴스가 보도되었는데요. 그로부터 얼마 뒤 사우디아라비아 제너럴 엔터테인먼트 어소리티의 회장 터키 알알시크는 카넬로 알바레즈가 리야드 시즌과 네 경기 계약을 체결했으며 해당 계약에 따라 오는 오월과 구월에 시합을 가질 것이라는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계약에 따라 카넬로 알바레즈는 오는 오월 삼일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아이비에프 슈퍼 미들급 챔피언인 윌리엄 스컬과 통합 타이틀전을 가질 예정이며 오는 구월에는 얼리전트 스타디움에서 슈퍼 웰터급 챔피언 테렌스 크로포드와 시합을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자신과의 계약 체결 직전 사우디아라비아의 지이에이와 계약한 카넬로 알바레즈에 분노한 제이크 폴은 그를 소유된 노예라고 표현하며 자신과의 시합을 피했다고 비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